하나 주세요.
어, 저요? 감사합니다. 오, 근데 이게 좀 곰 모양이 좀 다르네요. 이게. 울트라맨 같이 생겼어. 음. 음. 자, <clears throat> 볼게요. Attaining, 얻는 것, 삶을 얻는 겁니다. 어떤 삶이냐, 여러분? 여기서 관계대명사 that이 빠졌습니다. 무슨 격? 목적격이에요. 뭐냐? 아, 사람이 원하는 삶을 얻는 것은, 얘가 주어, 얘가 동사. It's simple. 단순합니다. 간단한 겁니다. 이런 거예요. 사람이 원하는 삶을 얻는 것은 간단합니다. 자, 이제 연결사 나오는 건 여러분 다 체크해 주시고요. However, most people settle. 자, settle은 뭐냐면 원래 settle이 원래 뭐예요?
침착하다.
어, 정착하다잖아. 여기서는 이제 뭐야? 어떤 의미냐면 여기 settle for less는 그냥 거기에서만 정착하다, 상주하다 이런 뜻이야. 뭐냐? less니까 못하는 것에, 그러니까 좀 덜한 것에, 뭐보다? Than their best. 여기까지 볼게요. 그들의 최선보다 덜하는 것에 대부분 사람들이 settle for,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야. 자기가 최선을 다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선하는 것보다 그냥 덜한 걸로 만족한대. 그게 뭐겠어? 내가 공부도 정말 밤새서 열심히 하거나 뭐 정말 집중해서 열심히 하는데 아, 힘드니까 그냥 좀만 하고 이 정도만 하자. 이런 거에 만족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에만 사는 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they fail to. 자기들은 실 못하기 때문이죠. 뭘 못하기 때문이에요? Start with start the day off like right. 아, 하루를 여러분 어떻게 시작하는 거야? 올바르게 시작을 못했기 때문이죠. 올바르게 하루를 자, 하루를 올바르게 시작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무슨 주제문이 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봐봐. 여기서 좀 중심 문장이 나오기 시작하죠. 사람들이 자기 최선하는 것보다 좀 덜하는 것에 만족하고 사는데 그게 왜 그러네요? If a person starts a day with a positive mindset, mindset. 자, 여기가 주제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사람들이 시작한다면 하루를 뭐를 가지고, 뭐와 함께? 긍정적인 정신 상태, mindset, 긍정적인 정신 상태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한다면, 면 if절 끝난 거예요. 여기서 that은 여러분 뭐야? 그 사람이에요. 저 사람, 그 사람. 왜 동격? 동격이 아니라 이거 뭐야? 지시형용사. 그치? 어우, 잘하네. 지시형용사라는 겁니다. 그 사람, 어떤 사람? 하루를 긍정적인 걸로 시작한 사람이, 긍정적인 마인드 시작한 사람은 is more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 하다 이런데 more이니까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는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뭘? Have a positive day. 긍정적인 날을 보낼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까지가 여러분 주제문입니다. 다시 한번.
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긍정적인 정신으로 하루, 정신과 정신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한 시작한다면 그 사람은요, 긍정적인 날을 보낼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입니다. 자, 게다가 플러스가 있죠. Plus, moreover, in addition, how a person approaches the day. 여러분, 중요합니다. 자, 이게 how가 앞에 나왔지만 물음표가 없는 문장이고요. 의주동이에요. 의주동인데 얘가 뭐냐? 의주동은 명사절이야. 즉, 여기 문장에 동사가 두 개 있어요. 자, 동사 보이죠? approaches 동사도 있고요. impact라는 동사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이 문장의 동사는 누구예요? 유진 학생? 그럼 가르쳐 볼게. 주어 자리를 가르쳐 볼게요. 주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진짜 동사는 impact가 진짜 동사가 되죠. 어떻게 해석하냐? 사람이 자 사람이 하루를 approaches 시작하는 것은, 시작한 어떻게 시작하는지는 이런 거예요. 사람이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는 impact 영향을 줍니다. 모든 다른 것들에, everything else 뭐 다른 모든 것들에 영향을 줍니다. 어디서? In that 별표. In that은 여러분 음. 아이고, 여기서 in이 여러분 여기 전치사고요. 여기서 that은 또 나와요. 이 that이랑 똑같은 지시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원래 in that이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여러분. In that이 뭐뭐일 때 뭐뭐 하면서인데 얘는 아니에요. 그 사람의 삶에 그 사람의 삶의 안에서 그 사람의 삶의 안에 있는 다른 모든 것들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가 꾸며주는 게 뭐야? 이렇게 앞에 있는 거 꾸며주잖아. Everything else. 다른 모든 것들에 영향을 줍니다. 자, 하나 더. 이거 주제문이었고요. 거기다가 또 하나. 게다가 이렇게 시작하는 하루, 긍정적인 하루뿐만 아니라 뭐를 그 사람 삶의 안에 있는 모든 다른 모든 것들에도 영향을 준다. 무슨 영향이겠어요? 좋은 거게 나쁜 거겠어요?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시가, 이제 예시가 나와. 예시. If a person begins their day in good mood. 자, 좋은 분위기로, 좋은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they will likely continue. 또 나왔죠? 자, likely 뭐뭐일 것이다. 뭐일 것인데 근데 여기서는 will이 조동사고 여기 동사가 됩니다. They will likely continue. 계속 계속 계속할 겁니다. 뭐를? To be happy. 행복할 것을 계속할 겁니다. 행복이 계속 계속 지속될 겁니다. 어디에서? At work. 직장에서. 그리고 that. 여기서 여러분 that이 나왔는데 벽을 별표해볼까요? That은 여기서 앞문장을 강- 지칭하는 지시 대명사입니다.
즉 행복한 상태로 직장에서 일을 하게 되면 뭐 한다는 거야? Will often lead to. lead to는 여러분 동사 한 덩어리예요. 뭐뭐 그러니까 cause라는 건 유발 유발시킨다 이런 거예요. 일으킨다, 유발시킨다 이런 겁니다. 뭐를 일으킬까? 뭐를 유발시켜요? A more productive day. 더 생산적인 하루를 일으킵니다. 만들어줍니다. 이런 뜻이야. cause랑 똑같은 뜻이야. lead to가. 어디에서? 아, 직장에서. 직장에서 더 생산적인 날로 만들어줍니다. This increased, 자, 이런 형용사죠. 이런 향상된 피피, 향상된 productivity, 생산성이 얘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Unsurprisingly, 당연하게 이런 뜻이야. 의식 뭐야? 놀랍지 않게, 당연하게 이런 뜻이에요. 조금만 드릴게. 다시 한번. This increased 피피 과거분사 형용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증가된 생산성이 당연히, 아 미안, 당연히 leads to 또 다 똑같죠? 음. 자, 그래서 이끌다, 만들다 이런 뜻이야. 뭐를? Better work rewards. 그래서 보상이죠. 더 나은 직업 보상을 만들어줍니다. 뭐와 같은 보상이니까 뭐겠어요? Such as promotion, 승진 또는 raises. 여기서 임금 인상이에요. 앞 지문이랑 좀 이어지네. <laughs> 근데 좀 다르지만 승진 또는 임금 인상과 임금 인상과 같은 더 나은 직장 보상으로 이끌어줍니다. Consequently 별표 치고 외우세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결 finally랑 똑같은 거예요. Finally, finally 결국, 그쵸?
결국에.
결과적으로 if people want to live the life of their dreams, 그들의 그들의 꿈의 삶, 얘가 목적어잖아. 그들의 꿈의 삶에 사는 것, 그들이 꿈꾸는 삶을 사는 것 이잖아요. 다시 보실게요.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사람들은 만약 사람들이 원한다면 뭐를 사는 것을 원한다면, 살아가는 것을 원한다면 어떤 삶? 그들의 꿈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they need to realize, 그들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 여기서 that은 뭐겠습니까? 접속사 that이고요. 의주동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의주동. 그럼 얘가 뭐겠어? 여기가 주어라는 겁니다. 이 that절의 주어예요. 그리고 여러분 not only 보이시죠? Not only 동사 일, but also 자, 보시면 나오죠? 아, 동사 일이네, 동사. 그래서 not only impacts the day 일, 그 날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그들의 삶의 모든 측면, aspect, 측면 이런 거거든요. 모든 측면, 모든 요소 이런 건데요. 다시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들의 삶, <clears throat> 그들이 꿈꾸는 삶을 살아가길 사람들이 원한다면, 자, how they start their day, 그들의 하루를 <clears throat> 어떻게 시작했는지가 not only impacts the day, 그 날에 영향을 끼치는 뿐만 아니라 뭐도 그들의 삶의 모든 측면에도 impact, 영향을 줍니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자, 딱히 어려운 거 없었지만 꼭 외워야 될 부분들 있었잖아요. 피피 나온 부분이랑 그리고 뭐 뭐라고 할까, 어디 있는 부분일까? 여기 보시면 if절 나오는 거, 여기서 주어 찾는 거, 여기 보니까 동명사 주어가 좀 나오, 나오네요. 많이. 그쵸? 그리고 be likely to 이런 거 나오는 거. 이거 하나만 볼게요, 여러분. 얘만 여러분 비동사가 없어요. 얘만 비동사 없어요. They will likely continue. 그냥 여기서 likely가 부사예요, 부사. They will continue. 그는 계속하다 이건데 계속할 것인데 likely는 뭐냐면 매우 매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매우 그렇게 할 겁니다. 이런 뜻을 보시면 돼요. Be likely to 동사원형과 다른 거예요, 얘는. 음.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오늘 좀 진도 좀 그래도 조금 나가네.
시간이 애매한데요.
그럼 하나만 나가고 끝날까요? 어떻습니까? 이거 되게 쉬워요, 여러분. 이거까지만 하고 끝날까?
아니 진짜 시험이 삼 주밖에 안 남았는데 왜 이렇게 수행을 때려 넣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렇게.
진짜 생각이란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 그래서 편의성을 안 봐주잖아, 학생들한테.
근데 그것도 되게 아,
그냥 알아서 해라.
근데 어차피 시험 공부잖아.
아 그래도 이거 쉬운 수행도 아니잖아.
아, 그렇긴 한데 약간 다르지.
과학적 엘니뇨는 쉽기라도 하지. 이건 너무 어렵잖아. 아,
근데 좀 이해가 안 돼. 그냥 다 때려 외워서 쓰는 게.
뭐,
그냥 그렇게라도 공부하라는 거죠. 잘하는 애들만 이렇게 해주고 그런 거겠지. 자, <clears throat> social relationships 마지막 이거만 하고 끝낼게요.
네.
어, 사회, 자, 사회적 관계는요. 여러분, benefit이 뭘까?
이 그러니까
어, 이익을 얻다잖아요. 이제 튼이 안 나와봐. 안녕, 너의 운명은 다 달았다. 자, 이익을 얻습니다. 근데 여러분, benefit from이 나와야 돼.
갑자기
얘도 좀 안 나오네. benefit from은 뭐로부터 이익을 얻다라는 뜻이야. 그럼 from 뒤에 있는 걸로부터 이익을 얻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people인데 어떤 사람들로부터, 자, 여기 보시면 ing 썼다는 것은 얘는 현재 분사예요. 왜? 사람이 지가 주는 거기 때문에 능동이라는 거죠. 서로 서로에게 여러분 compliment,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네.
칭찬이죠. 다른 사람들의 칭찬. 그러니까 서로 서로 다, 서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주는 사람들로부터 사회적 관계는 이익을 얻습니다. 이런 거예요. Now and again. 그래서 뭐 지금 오고 다시 이렇게 여기- 여기까지 이어지는 거고요. 뭐 지금 계속해서 서로 서로에게 이렇게 칭찬을 주는 사람들로부터 사회적 관계는 이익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요, like to be liked. 뭔가 랩 rhyme 같죠? like는요, 좋아하다. to 하는 것을 좋아하다. 근데 여러분, be 피피 요거 별표. P be 피피잖아요. 그럼 to be liked가 뭘까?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야? 사랑받는 것을 좋아하는 거야?
사랑받는.
그렇죠. 얘는 받는 거야. 수동이에요. 수동. 사람들은 사랑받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또 뭐 좋아하기 때문이래. 뭘 좋아해? Receive, 얻는 것을 좋아합니다. 뭐를? Compliments, 칭찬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 여기만 피피네. 그렇지? 사랑받는 걸 좋아하고 칭찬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In that respect. 여러분, 이거 모르면 틀려요. 왜? 이때 respect는요, 뭐 이렇게 존경 이런 게 아니라 측면, 이런 관점에서 이런 뜻이에요. 이러 이 관점에서, 이러한 측면에서, 뭐 view라고 봐도 상관없죠. 이러한 관점에서 social lies. 여기서는 lie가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사회 거짓말이. 즉 여기서 말하는 건 white lie죠. 어.
하얀 거짓말.
하얀 거짓말, 사회적 거짓말. 뭐 같은 such as making. 자, 만드는 것이야. such as는 뒤에 명사가 나오잖아요. 어, 만드는 것인데 deceive는 뭐야? 속이는 걸 만드는 것. 즉 속이는 말이지만 속이는 말이지만 but flattering comments. Flattering.
아첨하다.
그래서 기분 좋게 하다. 아첨하다 건데 기분 좋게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속이지만 기분 좋게 칭찬하는 거, 기분 좋게 말을 하는 것과 같은 사회적 거짓말은 여러분, 얘가 주어예요. 아직 동사 안 나왔습니다. I like your new haircut. 네 헤어스타일 멋있다고 생각해. 이런 거 같은 뭔가 사람을 좀 속이지만 기분 좋게 하는 말. 이 may benefit. 여러분, 여기서 benefit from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benefit from은 뭐뭐로부터 이익을 얻다인데 얘는 목적어에게 이익을 주다예요. 주다네요. 주다. 자, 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뭐를? Mutual relations. Mutual 여러분 외워야지. Mutual 무슨 뜻?
사랑하게.
그렇지. 인터넷 아 inter 그쵸, inter랑 똑같은 뜻이잖아. 그렇지. Interpersonal 똑같은 거여서 상호작용이라는 뜻이에요.
상호작용 관계 혹은 상호관계에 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사회적 lie는요, 사회 거짓말은요, are told. 자, 여기 중요한 게 나와서 또 be told면 여러분 말하는 거야, 든, 들리는 거예요?
들리는.
어, 들리는 거죠. 그렇죠? 사회적 관계는 아, 사회, 사회적 관계래. 사회적 거짓말은 말해집니다. 즉 들려집니다. 말해진다는 거예요. 말하는 게 아니라 말, 말해집니다. 뭐라는 이유 때문에? 전치사 이유를 나타내주세요. For psychological reason, 심리적인 이유. 그리고 자, 심리, 심리적인 이유들 때문에 말해지는 거야. 말하는 게 아니라 심리적인 이유 때문에 말해지는 거고요. 자, 여기 중요한 거. 동사 일, are, 그 다음에 동사 이. 앞에 동사 일은 수동태를 나타내는 be 피피였고요. 두 번째 동사는 serve, 동사 이인데 여기는 능동태입니다. 자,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야, serve가. 역할을 하다 주다 이거잖아요. 뭐를? 여기서는 for self-interest. 여기는 자, 자신을 interest. 그럼 뭐겠어요?
자존감, 자신감,
그치, 여기서 보면 뭔가 자기 흥미. 보 자기 흥미니까 뭐랄까 이걸. 음, 어, 아, 갑자기 한국말 생각나네요.
자만감.
자기 만족. 미안해요. 근데 생각났다. 자기 만족. 자기 만족과 the interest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만족을 serve 줍니다. give랑 똑같은 뜻이네요. 다시 한번 self-interest 자기 만족과 the interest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만족을 줍니다. 아, 심리적인 이유, 이유로 말해지고요. 그리고 이 거짓말이 이런 두 개를 준대요. 한번 볼게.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나오죠. 좀 내려볼게요. 자, they serve. 여기서 they를 같이 지칭하는 건 여러분 어떤 거냐면 social lies예요. 사회 거짓말들은 거짓말들은 자, serve 줍니다. 뭐를? 자기 만족감을 줍니다. 첫 번째 여러분 순서 자기 만족감 먼저 나오고 설명이 두 번째가 이제 다른 사람의 만족감을 나와요. 자기 만족감을 주는데 뭐 때문에? 왜냐면 거짓말하는 사람들, 여기 사람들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요, may gain 얻을 수가 있대요. 뭐를? 만족감을 얻을 수가 있대. 언제? 거짓말하는 사람들. 여기서 거짓말하는 사람들 별표. 자, 여기 다 사회적 거짓말인데 여기 사, 여기 뭐야? 사회적 거짓말, 사회 거짓말. 그러니까 즉 뭐냐면 하얀 거짓말은 거짓말쟁이를 말해요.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이때 they는 자, 사회적 거짓, 아니 사회 거짓말 좀 이상하네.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notice 알아차립니다. 뭐 그들의 거짓말이 please 동사예요. 기쁘게 하다. 뭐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거야. 아, 이거죠. 제가 막 누구한테 어, 어, 뭐 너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예뻐 이렇게 말했는데 그게 다른 사람이 어, <laughs> 아이 뭘요 이러면서 그 사람이 기뻐하는 거를 내가 아, 내가 이 사람을 기쁘게 만들었구나. 자기 만족을 준다는 거예요. 사회적 거짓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음. 안 잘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안 잘생겼는지 잘생겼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굳이 그렇지 않은데 어, 조금 과하게 그 사람 기분 좋게 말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거짓말 한 사람이 그들의 거짓말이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하거나 또는 because 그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realize that, 깨달았습니다. 뭐를? By telling such lies, 그런 거짓말을 함으로써 그들이, 거짓말하는 사람들 다 이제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를? Awkward, 어색한 상황, situation, 상황이나 그런 discussion, 뭔가 토론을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아서 이런 겁니다. 다시 한번. 자, 사회적 거짓말은 첫 번째 뭐예요, 여러분? 자기 만족을 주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첫 번째 이유. 다른 사람이 내 거짓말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에 대한 자기 만족도. 두 번째는요. 어색한 상황이나 토론을 피하는 방법. 피함으로써. 자, 자기 만족 전달하는 거 두 가지 쓰면 이거 두 가지 써야 돼요. 하나, <clears throat> 다른 사람 기쁘게 하는 것. 두 번째는 거짓말함으로써 어색한 상황이나 토론을 피하는 것, 회피하는 것. 이겁니다. 무조건 서술형 시험 나올 수 있어요. 자, 왜? 또 나오거든요. 이제 다른 사람, 뭐야? 다른 사람의 흥미를 전달하는데, 주는데, 그게 뭐겠어요? <clears throat> 이유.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매번마다, 이건 뭐예요? 매번마다 진실을 듣는 것은, 얘가 주어거든요, 여러분. 진실을 듣는 것은 <clears throat> 뭐와 같은 You look much older now than you did a few years ago. 몇 년 전보다 네가 몇 년 전에 네가 보였 몇 년 전에 네가 보였던 you looked, you looked거든요. Looked. 몇 년 전에 봤었던 네 모습보다 지금 네 모습이 더 늙어 보인다. 너 몇 년 전보다 훨씬 늙었구나. 막 이런 거와 같은 매번마다 진실을 듣는 것은 could damage, 여기가 동사잖아. 아프게 할 수 있으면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뭐를? 한 사람의 confidence, 자신감, 그리고 self-esteem, 자존감을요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보니까 자기 만족은 두 가지 이유였는데 다른 사람의 만족은요, 여러분 뭐예요? 하나 하나였어요. 뭐를? 다른 사- 사실대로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다, 다시 다른 사람들의 자존감이나 자신감을 어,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에라고 쓰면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 이거 꼭 쓸 수 알아야 돼요. 서술형 나올 거예요. 아마 세 칸으로 나올 겁니다.
어디 가요?
뭐 어디 가요 지금? 만족에 자기 만족에 대한 이유 두 개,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만족에 대한 관련된 거 이유 하나. 그래서 세 가지 이유라고 했었잖아요. 내가 뭐라고 했죠? 자기 만족의 이유. 거짓말의 자기 만족의 이유는 뭐예요?
그거 상처 안 받.
그건 다른 사람의 만족이랬잖아. 첫 번째 자기 만족의 이유 뭐죠? 첫 번째가?
음.
너무하는 거 아니냐?
칭찬을 좋아해서.
여기 써있잖아. 내 칭찬으로 다른 사람이 즐거워해서. 자기 만족이에요. 그러니까 사회 거짓말이 자기 만족을 어떻게 전달해? 어떻게 함으로써? 거짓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내 거짓말로 즐거워하거나 또는 거짓말함으로써 awkward, awkward가 무슨 뜻이에요?
어색하.
저 어색한 상황이나 뭐 토론을 피할 수 있는 것. 그게 자기 만족 두 번째, 두 가지 이유잖아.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만족을 전달하는 거에 대한 이유는요. 왜? 진실만 말하는 것은 사람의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상처 입힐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만족도를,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건 전체는
아니지. 사회 거짓말이 두 가지를 준다 했어요. 뭐를 준다 했어요? 사회 거짓말이. 여기 써있잖아. 그랬어요. 사회적 거짓말은요. 뭐? 줍니다. 두 가지. 뭐? 하나, 자기 만족.
자존심.
두 번째, 다른 사람 만족. 자기 만족, 자기 다, 다른 사람 만족을 줍니다.
네.
자기 만족은 내가 거짓말로 다른 사람이 즐거워하는 걸 내가 보고, 내가 거짓말로 어색한 상황 피하는 거. 다른 사람의 만족은 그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 이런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시험에 저라 제가 선생님이었으면 이런 서술형 냈을 거예요, 아마. 문장으로 쓰라고. 세 가지를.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번부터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오늘 단어 시험은 여러분 저번에 봤던 사십 번까지 봤죠, 그쵸? 사십일 번부터 그냥 사십오 번까지만 그 단어만 보면 되고요.
네.
그 다음 플러스 문제 푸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 문제.
문제 풀고 그거 선생님한테 검사 받고 점수 저한테 주시고 가시면 돼요. 몇 개 안 돼요, 문제는.
쌤, 안 남으면 안 되죠?
네? 네?
오늘 안 남으면 안 되죠?
숙제 안 했어요? 설마? 저는 숙제 오늘까지 해올 거예요. 엄마 수업 안 드려도 돼요,
좀, 좀, 좀 했어요.
조금 했다는 게 얼마나
아, 근데 엄청 많더라고요. 그게 오 단계가.
미리, 미리미리 해야 했잖아요, 미리미리.
아, 진짜 존나 힘들어.
아니, 녹화하고 꺼야 되는데. 네, 고생하셨습니다.